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도윤이, 도윤이 뭐 했는데요?
아무것도 안 하는 척 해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엄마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 도윤이의 단골 장난감. 어? 도윤이 띠띠 탔어? 띠띠 해봐. 띠띠. 얼굴.
그걸 끼는 걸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도윤이 빠빠 먹을 거야? 빠빠 한다. 빠빠. 아, 빠빠. 자, 밥은 알아서 퍼드시고요. 응. 모이 모이. 응, 됐다. 밥도 이만큼밖에 안 먹었고 계란찜도 요렇게나 남았는데 밥을 안 먹겠대요. 안 와달래요. 근데 이럴 때는 내려서 그냥 놀다가 먹이면 또 먹더라고요. 이렇게라도 먹여야지 뭐. 만세. <laughs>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러다 한 번씩 찾아오면 입에다 하나씩 쏙쏙 넣어주면 돼요. <laughs> 좀 난 좀 여기서 대기 타야지. 좀 약간 방심했어. 지금 줘야지. <laughs> 아니, 도윤이는 언제쯤 옷 입는 거예요? <laughs> 밥 다 먹었어? 얼마나 먹었어?
먹고 있어.
아, 먹고 있어 아직? 안 와달라 그래서 계란을 다 묻혀놔가지고 옷도 갈아입었어. 몇 시쯤인가 보시면 너무 웃기죠? 도윤이는 여덟 시 십오 분부터 밥 먹기 시작해가지고 여덟 시 사십팔 분이에요. 이제 음, 접어야 되나? 이게 원래 이렇게 칼같이 접어줘야 된다 그랬는데 그래야 이제 애기가 밥 시간에 밥 먹는다고. 또 이렇게 밥 주면 또 먹, 먹어. 이렇게 오냐오냐 키울 수가 없어요. 무슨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입 좀 봐.
저럴 줄 알았으면 차 좀 진작 꺼내줄 걸 그랬어. 아니 옷을 머리 피난. 오늘 날씨가 이십삼 도래네. 아니 지금, 지금은 이십, 오늘은 이십구 도가 최고, 십팔 도가 최저래요. 근데 갑자기 다음 주 월요일에 진주가 아침이 십일 도라고 써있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바뀔까? 매년 의심하면서 매년 겪어와 놓고 매년 또 돌아오네. 근데 일단 지금 이십삼 도라고 하니까 그냥 뭐 그냥 시원하게 입혀도 되겠지? 또잉 따따따 양말. 어, 도윤이 알몸이세요? 알몸이세요. 응가를 갈고 오셨어요. 에이, 거기서 시했어 니가? 니가 거기서 시했어? 그, 그랬대 그랬대.
해가 덥네.
그러니까 해가 뜨뜻해. 김장아, 김장아 언니 껌 줄게. 따라 없어. 아 이거 아니 이거를 가게에서, 저희 쇼핑몰에서 이제 좀 있으면 할로윈이잖아요. 팔아볼까 하고선 사입을 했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나 보내려면 상자를 하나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거 오천 원에 팔 건데 오천 원 때문에 상자를 쓰기도 뭐하고 음, 좀 애매해서 그냥 도윤이만 두 개 쓰고 말라고. 어쩔 수 없지 뭐. 아 맞다, 김장이 껌. 언니가 그렇다 김장아. 꼭 이렇게 딴 길로 새는 게 언니 턱징이야. 오늘은 김장이 껌 주기 좋은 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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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친타올, 키친타올 깍대기 나온 날. 아우. 슉 슉. 이거 하나 주면서 되게 어렵게 주지? 자, 간다. 어디 가는 거야? 털구름 양떼구름 몽실 몽실 몽 몽실.
아니야.
아니래.
아무것도 아니야?
뭐가 아니야.
모른 척해?
아니 뭐 뭐라 뭐라 한다고.
아니, 뭐 아니야.
도대체가 제가 아유 아유 제가
어? 도윤아.
준이 아빠 깎아주나 보다.
바나나 주세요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예쁘게 지읍시다.
아니 돈만 있으면 프레벨이고 몬티스로 다 끊어가지고 요일별로 좀.
아, 그런 거야? 프레, 여기 프레벨도 있었어. 생각해보니까. 아침 산책은 지금 아홉 시 오십 분. 뭔가 아침을 벌써 뭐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아홉 시 오십 분이야? 눈이 깎아줄 테니까. 자, 나갔다 왔으면 뭐 해야 돼? 양말 벗어야 되지? 양말 벗어, 양말. 옳지. 어. 옳지. 잘했어. 잘했어. 열 시 십이 분. 간식 시간이에요, 간식 시간. 뽀로 요거트예요. 아기 요거트보다 당분이 좀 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한번 사봤어요. <laughs> 다 흘리면서 먹어. 어? <laughs> 그리고 이런 거 과일 도윤이가 되게 좋아하는 게 이거거든요. 방울토마토랑 이거 청포도 이렇게 놓으면 저 알아서 먹습니다. 주워서 먹어. 아유, 나도 토마토 먹어야지. 맛있어, 도윤아? <laughs> 맛있었어? 애, 꼴 좀 봐. 와, 와. <laughs> 찍먹 중. 도윤이 이제 세수할까? 세수할까? 어? 어머니 세수할까? 어? 손, 손 닦고 세수해. 그거 잡을 거야? <laughs> 자, 손을 닦고요. 세수를 해볼까요? 아? <laughs> 문질문질 하는 거야. 자, 문질문질. 아이, 문질문질 해야지, 이렇게. 옳지, 문질문질. 문질문질.
문제 문제 문제. 아, 됐네. 자. 도윤이 졸린 것 같은데. 어? 도윤이가 더 졸려하기 전에 소리가 나는 거를 빠르게 해치워야 해요. 뛰었다 뛰었다. 꼴 좀 봐 지금. 도윤이가 일어났지? 그거 할까? 엄마 그거 할까? 알았어, 잠깐만. 엄마도 커피는 먹어야 할 거 아닙니까? 슉! 커피, 저는 커피 원두 이거 두 개 섞어서 쓰거든요. 요거 하나랑 여기 스벅 요거. 요즘 좋아하는 조합. 교코 코코넛 밀크. 이것만으로 다 타면 너무 좀 뭐라지? 식감이 좀 끈적거린다 그래야 되나? 식감이 좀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우유. 일반 우유 백 밀리리터. 반반 타서 먹고 있어요. 그거랑 이거 코코넛 파우더. 많이 많이 많이. 음! 음! 반짝 반짝 작은 별. 도윤이 해봐. 반짝반짝 해봐. 반짝반짝. 도윤이 근데 방금 코 판 거야? 도윤이 방금 코 판, 코 파서 입에 넣은 거야? 응? 코 파서 입에 넣은 거야? 도윤이가 코 파서 아껴놨다가 이따가 아빠 들어오면 아빠 입에 넣어줘야 돼. 아빠 머리 예쁘게 깎고 들어오면은 아빠 입에 넣어주는 거야. 알았지? 잠은 안 자고 깎아달라 그러고, 잠은 안 자고 깎아달라 그러고. 힘들지? 응.
까까.
잠꼬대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깼어? 깼어? 빨리 깼네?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지금. 그러면 점심 안 해놨는데 엄마가. 너네 아빠 왜 안 오세요? 엄마가 오늘 엄마가 빠르게 국수 끓여줄게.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이제, 이제 막 다 되어가는 시간이거든요. 엄청 일찍 일어났는데 이렇게나 조금밖에 안 자는 거야.
큰일이구만. 아니, 머리만 금방 자르고 오겠다는 신랑은 오지도 않고 <laughs> 도윤이는 낮잠을 조금밖에 안 자고. 오후 낮잠을 많이 잘라나? 도윤이 이러고 있어. 그러고 있자. 엄마. 울었어? 집으로 돌아요. 손으로 자꾸 먹어 그러면. 둘이 살짝. 자. 맛있지? 애기들이 환장한다는 국수. <laughs> 맛있쥬? 이거 어디 찍어서 먹은 거야?
에.
아빠 왔니? 다다단.
안 먹어? 맘마 먹어?
다 먹었어.
아, 맘마 다 먹었어?
다 먹고 이 모양 이 꼴 됐어.
<laughs>
아하하하하. 아빠야? 아빠. 아빠. 아하하하. 안녕한다. 아빠 안녕. 밥 먹은 지 삼십 분. 도윤이는 까까를 찾기 시작했다. 제 건데요? 엄마 건데요? 엄마 거. 너 그거 매워서 어차피 못 먹어. 아니야? 김도윤은 쪼렙이라서 못 먹어. 믿을 수가 없다. 도윤이는 지금 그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도윤이 뭐죠?
더치파? 사탕 줘?
뭐죠? 아, 거기 느래. 아. <laughs> 도윤이 사탕 해봐. 사탕. 사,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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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해봐, 사탕. 사탕.
사탕. 사탕.
돈 이거 사탕.
잘 먹네, 도윤이. 아, 맞다. 방울토마토 다 먹었다. 도윤이랑 나랑. 아까 다 먹었어.
맛있어?
근데 여기 머리 좀 잘 자른다. 그치?
아, 그래?
응.
근데 허름해서 그런가 딴 데보다 인기가 없는 것 같아. 그 아줌마야. 딴 데는 되게 젊은 사장인데.
음. 젊은 사장은 다 그거 아니야? 예약제세요. 이런 거. <laughs> 인스타 디엠 보고 오세요.
응, 맞아. 진짜 그러더라.
이거 뭐야? 나나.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울 거면 울지 그걸 왜 누르고 울어? <laughs> 진짜 웃기다. 아니 나와가지고 노래는 왜 틀고 울어? <laughs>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시금치는 시금치는 두부랑 안, 안 맞으니까 두부를 안 넣고 시금치만 넣고 소고기 넣고 해야 되겠다. 그런 것 같은데? 얘는 아기 된장 깨끗한 걸로 조금만 향만 날 정도만. 저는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에다가 이거 두 스푼 넣고 있어요. 두 스푼. 아, 이게 된장 맛이구나. 이 정도. 약간 좀 맑은 물? 끓이다 보면 좀 쪼니까 조금 더 짜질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만큼만 해가지고 끓여요. 아, 그게 신발 신는 포즈야? 아니, 앞으로 좀 더 와서 앉아야지. 일로, 이쪽으로 좀 더 와서 앉아야지. 일로 와. 옳지, 앉아. 앉아, 이제. 옳지, 앉아. 어. 어, 어디다 신으라고? 아, 거기 신어? 듀인아, 더, 더워도 참어. 듀인이가 자꾸 쪼렙이라서 넘어지니까 무릎 보호대도 또 싫다 그러고, 그래서 엄마 긴 바지 입힌 거니까 참어, 알았지? 듀인아, 아빠 코자 하라 그러고 우리끼리 나가자. 나, 듀인아. 방말놀이를 해봐요. 쭈쭈쭈쭈쭈쭈 쭈. 도윤아, 도윤이는 사람으로 치지도 않나 보다. 응? 인식도 안 돼. 너무 작아서.
도윤아, 풀 또 했는데 풀 아 예쁘다 안 해? 아, 그거야? 아 예쁘다! 어, 어, 어. 뭐라고? 풀 아 예쁘다 하니까 아 예쁘다? 어? 쉬한다. 쉬했다. <laughs> 어, 뭐가? 쉬했어? 그 쉬 나왔어? 거기서 쉬 나왔어? <laughs> 올라간다. 어? 아! 아! 또 일로 올라나? 정말 겁도 없거든요. 아! <laughs> 도윤아! 변태처럼 쳐다봐줘도 되게 좋아. 기대! 내려! 내려! 아! 뭐 그렇게 천천히 내려가냐? 계속 갈 거래. 이걸 지금 한 삼십 번째 하고, 아니 근데 바 깨진 소리 났는데? 또 울지도 않는 거 보면 아픈 건 아닌 것 같고. 또 변태가 쳐다, 쳐다봐줘야지 또. 몰래 틈새로. 이거 봐. 되게 좋아해. 어쩜 이래. <laughs> 또 여기서 맞이해줘야 돼. 어? 저기 있네. 애가 저기 있네. 어? <laughs> 아유, 아유, 되다 돼. 맛있어, 오이? 오이 홀릭이네 아주. 자, 야, 낚시놀이를 해봐요. 이야, 월척이네. 저 다른 것도 잡아봐. 동물. 자, 엄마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봐봐. 네? 바나나를 나눠주세요. 아기 원숭이 두 마리가 걸어가고 있어요. 아기 원숭이들은 바나나를 나눠 가지기로 했어요. 네. 난리 났네. 어떻게 먼저 들어갈래? <laughs> 아, 이번엔 또 엄마야? 다 먹었어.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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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먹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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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줄게.
내가 언제 깎아준다고 했어?
아까. <laughs> 도윤아! 응. 그럼 거기다 왜 놓는 거야? 소금빵. 걸레질한 다음에 소금빵.